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 신학에 근거하여 우리가 이곳에서 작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는 것. 모든 성도의 삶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도록 회심을 돕는 것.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성도를 양육하는 것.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 세상 모두가 원하지만 세상에는 없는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것. 세상 사람들에게는 물음표를 던지고 이곳에 속한 사람들에게는 느낌표를 남기는 시대를 품고 세상을 감당하는 진짜 교회가 되는 것. 우리가 이것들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아멘. 주의 신실함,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긍휼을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매일 마주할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님의 마음을 닮아갑니다.
예수의 마음을 닮아
두려운 우리의 걸음마다 주님이 동행하십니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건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아멘. 네. 우리의 각자 각자 닥쳐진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명예와 그 삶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셨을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찬양을 준비하면서 그 고난을 맞닥뜨려 이유 모른 채 그것을 견뎌야 했을 욥의 마음과 그 고난 속에서 힘들어하는 욥을 지켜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제가 감히 가늠하기 어려웠지만 우리 모두는 어쩌면 욥과 같은 결론에 도달했으리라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의지하고 내가 사랑하고 내가 기댈 수밖에 없는 오직 그 한 분이 나의 결론이었으리라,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이 없는 그 꽃길보다는 주님과 함께하는 고난의 길을 선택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구원 되시고 우리의 산성 되시고 나의 찬양과 나의 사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분, 우리 잠잠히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아 잠잠히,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아멘. 나의 영혼이 즐거이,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이 여호와를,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아멘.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나의 길 오직 주님이 알고 계십니다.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나의 길 오직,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 이 시간 이 고백하시고 함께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는 너무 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라 흔들리는 갈대와 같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이 길의 끝에 섰을 때 내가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정금 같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내가 비록 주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내가 주님의 길을 다 깨닫지 못하더라도 욥처럼, 다윗처럼, 다니엘처럼, 믿음의 사람들처럼 하나님 나의 마음속에 믿음을 굳게 지켜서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정금 같은 모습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